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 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이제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이 왕이 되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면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생각을 하고 그것에 따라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울이 죽었습니다. 사울의 죽음 소식과 다윗이 왕위에 오르는 모습을 보면 다윗이 어떤 왕인지 아주 잘 보여줍니다. 여기서 다윗의 왕위가 하나님께 <clears throat> 다윗의 왕위를 어떻게 이어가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1절에 보면 하나님께 자신의 행보를 묻는 것으로 다윗의 왕위가 시작이 됩니다.
다윗은 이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하나하나 물어가면서 그 나라를 다스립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어디로 가리이까? 하나님 어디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요? 이렇게 물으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헤브론으로 갑니다. 그리고 헤브론에서 유다 사람들의 지지를 받아서 유다 왕이 됩니다. 이 모습은 <clears throat> 사울의 뒤를 잇는 이스보셋과 아주 대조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이스보셋은 왕으로서 적합한 인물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사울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을 통해서 이스보셋이 왕이 됩니다. 사울의 배경, 사울의 자식이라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온 이스라엘 왕으로 추앙받지만 그가 왕이 되는 과정은 수동적입니다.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왕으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군대 장관으로 삼아서 왕이 된 게 아니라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데리고 가서 왕으로 삼은 겁니다. 이스보셋은 그렇게 마하나임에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거죠. 한 나라에 두 왕이 세워집니다. 한 나라에 두 왕이 있을 수가 없겠죠. 다윗은 유다의 왕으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지지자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스보셋은 온 이스라엘 왕이지만 아브넬의 주도로 왕이 되었고 그는 지지 세력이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게 한 나라에 두 왕이 있습니다. 한 왕은 작은 세력으로 시작한 것 같고 한 왕은 많은 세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전혀 정반대의 상황이죠. 이 장은 그렇게 두 왕의 집안을 대조적으로 보여줍니다. 한 나라에 이 두 왕이 있다는 서로 다른 두 왕의 모습을 통해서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그런데 이 두 왕이 한 왕은 몰락하는 집안이고 한 왕은 세워지는 집안입니다. 이와 같은 긴장감이 내전을 통해서 현실이 됩니다. 기브온이라는 곳에서 두 세력이 충돌을 하게 되는데 이 기브온은 유다의 경계에 있는 중요한 지점이었습니다. 그곳에 다윗의 군대와 이스보셋의 군대가 모였습니다. 12명씩 나와서 힘겨루기를 합니다. 이 힘겨루기를 많은 학자들이 어떤 일종의 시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2명씩 나와서 어떤 규칙 안에서 둘이 이제 힘을 겨루는 싸움입니다. 아마 전쟁을 통하지 않고 둘이 경합을 벌여서 누가 더 주님 이 이스라엘의 나라를 이끌기에 적합한가 이렇게 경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겨루기가 치열해지면서 한자리에서 서로 <clears throat> 서로를 죽여서 24명이 한꺼번에 죽게 됩니다.
그 싸움이 경기였던지 전쟁이었던지 상관없이 두 세력의 싸움이 굉장히 고조되어서 싸움이 이어지면서 무승부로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싸움이 끝나지 않고 맹렬한 싸움으로 번져서 이 다윗이 그 싸움에서 승리를 얻게 됩니다. 다윗의 진영은 19명이 전사하고 그리고 아사헬이라는 장수가 죽게 됩니다. 이스보셋의 진영은 360명이 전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크게 승리한 거죠. 사무엘하 2장 31절에 보면 그런데 표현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이 둘 사이의 싸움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보셋에 속한 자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이라고 표현을 하죠. 이와 같은 표현은 이스보셋의 위치를 아주 잘 드러내주는 거죠. 사실 왕은 이스보셋인데 이스보셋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아브넬에 속한 자들, 베냐민에 속한 자들, 이렇게 이스보셋이 허수아비처럼 실세는 아브넬인 것이 여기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보셋은 2년 동안 왕위에 있었고 다윗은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으로 7년 반을 지냅니다. 인생이 굉장히 복잡하죠. 사울이 죽었고 그의 추격은 끝났습니다. 이제 다윗은 자유로워졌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의 지지를 받고 있고 강한 용사이며 탁월한 정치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는 7년 6개월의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당장 기름 부음 받았을 때만 해도 사울에게 쫓기는 굉장히 고난스러운 시간들을 보내야 했었는데 사울이 죽었는데도 바로 왕이 되지 않고 7년 6개월 동안 유다의 왕으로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 기다리기가 힘들 수도 있고 좀 짜증이 날 수도 있고 인내해야 되는 시간일 수 있는데 7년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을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인생이 굉장히 복잡하죠. 그냥 우리가 믿었다 그리고 천국 갔다 이렇게 끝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믿었다 중간중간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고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그리고 천국에 이르렀다, 조용히 주 안에서 눈을 감았다, 이렇게 끝이 나죠. 사울의 집과의 대립은 사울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오랜 시간을 더 기다려야 했습니다. 사무엘하 3장 1절에 보면 그 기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분명히 전세는 이제 역전이 되어서 다윗이 왕이 되는 게 누가 봐도 확실한데 그 과정 속에 7년 6개월이라는 시간을 보내야 되는 겁니다. 사울에게 쫓기는 일이 없지만 대립하고 있는 사울의 집이 몰락하고 있지만 그 기간이 7년 6개월입니다. 적지 않은 시간들이죠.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여 갑니다. 근데 두 집안의 전쟁이 오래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는 독자들에게도 오래되었고 당사자에게도 오래되었을 것입니다. 아, 이 싸움이 언제 끝날까? 사실 모르고 가는 거죠. 우리는 독자이기 때문에 결론을 알고 7년 6개월 동안 지났구나 이렇게 쉽게 지나가지만 다윗의 입장에서 다윗의 편에서 유다 사람들에게 매일매일 이상하다. 분명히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고 왕으로 탁월하고 저 허수아비 같은 이스보셋보다 훨씬 난데 이 사람이 왜 이스라엘 왕이 되지 않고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끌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마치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도 이와 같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주님의 교회가 아주 폭발적인 성장을 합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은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고 돌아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돌아옵니다. 거기에 제사장의 허다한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합니다. 수많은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 중에서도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장들도 복음을 듣고 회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주 강력하게 퍼져나갑니다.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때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했다 이렇게 묘사를 하죠. 그런데 이 바로 앞에 사건은 무엇이냐면 사도들이 일을 사람들과 분배하면서 집사들과 일을 분배를 하면서 말씀 전하는 일에 힘쓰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져서 주님의 교회가 세워져 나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 뒤의 사건은 놀랍게도 스데반의 순교 사건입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교회가 막 흥왕하는 중입니다. 회심하는 신자가 계속해서 교회로 돌아오고 교회가 계속해서 크게 세워집니다. 그런데 그 역사에 박해하는 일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계속됩니다. 역사 속의 교회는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어서 주님의 백성들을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coughs> 흥왕해 갔죠. 그런데 그를 대적한 세력과 마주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세워져 갑니다. 주님 나라가 주님의 말씀으로 세워져 가는 것이 분명한데 <coughs> 그 과정이, 그 시간이 그냥 순탄한 탄탄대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 일은 그냥 온실 속에서 이런 커가는 화초처럼 아니면 책상 속에서 벌어지는 논쟁처럼 그렇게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굉장히 수많은 걸림돌들이 있고 피 튀기는 싸움이 있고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 믿음의 여정도 이와 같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아서 믿음으로 살기로 결심합니다. 그 은혜로 인해서 주님의 길을 쫓겠다 결심합니다. 그렇게 크신 은혜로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해서 구원하셨다니 정말 주님의 백성답게 살아야지 결심을 하는데 막상 삶으로 돌아가면 내 욕심이 왜 이렇게 강력한지, 내 주변에서 나를 위협하는 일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내 판단을 흐리게 하는 일들이 이렇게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지 않고 왔다 갔다 하면서 주님의 길을 향해서 갑니다. 우리 삶은 아무런 문제 없이 흘러가지 않죠. 그 속에서 우리 믿음을 지키고 신자답게 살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면서 싸워나갑니다. 그래서 신자의 인생을 성경에서 수없이 싸움의 묘사를 하면서 믿음의 경주라, 믿음의 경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clears throat> 믿음의 경주라 하면 달리기에 비한다면 마라톤일 것입니다. 100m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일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중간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구간도 있고 계속해서 어떻게 페이스를 맞춰서 달려가야 될지 고민되는 구간도 있는 그런 마라톤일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떤 때는 같이 있어서 좀 힘이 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옆에 아무도 없어서 어떤 때는 뒤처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마라톤의 같은 믿음의 경주를 우리가 해나갑니다. 그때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세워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물어물어 가면서 그렇게 주님의 나라를 세워갔습니다. 우리는 주님 나라 백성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물어물어 가면서 그렇게 세워집니다. 사도행전 역사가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죠. 우여곡절이 많고 박해하는 일들이 있지만 거기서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교회, 주님의 백성들을 세워갑니다. 교회로서 신자로서 세워지고 힘을 얻는 일이 승리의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어떤 때는 대립으로, 어떤 때는 싸움으로, 어떤 때는 박해로 나타납니다. 오랜 기간 믿음의 싸움을 이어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를 주님의 교회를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정도를 걷게 하는 힘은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이 흥왕할 때 주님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막 숫자가 늘어나고 그 교회가 가진 힘이 세진다는 게 아니라 주님의 교회답게 세워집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주님의 길로 걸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길에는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거기에는 영광과 고난이 공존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끝은 분명히 영광의 날이고 그 중간중간에 영광을 경험하지만 그 사이 시간에 수많은 고난의 지점들이 골짜기들이 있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우리를 지탱해 주는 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무엇이 있습니까? 진리가 있습니다. 변하지 않고 우뚝 서서 우리에게 절대적인 바른 길을, 유일한 길을 알려주는 진리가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게 해주는 진리가 있습니다. 변함없고 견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헷갈리고 걱정이 되고 두려울 때 그 길이 맞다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그 진리의 말씀의 중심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서 우리를 사랑으로 계속해서 끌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영광을 통해서 우리 결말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여주죠. 주님의 사랑으로 끌어가서 우리를 결국 이르게 하는 그 영광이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렇게 고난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물어물어 가면서 내디뎌 갑니다. 로마서 8장 17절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영광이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그 영광을 우리는 보죠. 그런데 우리가 상속자인 것은 분명한데, 천국을 상속받을 그 모든 복을 우리가 누릴 사람이 확실한데, 그 가는 길 여정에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리는 허황된 장밋빛 인생으로 우리 믿음의 삶을 포장하지 않습니다. 가짜로 포장해서 우리의 삶이 아름답기만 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성공과 부 또는 건강으로 신자 인생을 그리지 않고 그 영광을 향해서 가고 있고 우리가 복된 길임에도 거기 여러 가지 넘어야 될 언덕들과 산들이 있다고, 신자의 삶에 고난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라서 함께 받는 고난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그것이 신자가 걸어가고 있는 상속자의 길이 분명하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 영광은 지금 모든 고난이 아, 잠깐 지나간 영광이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영광이, 우리가 받을 영광이 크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아서 하늘의 복을 받을 사람들입니다. 그 영광을 받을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왜 모두 끝났습니까? 그 영광을 받을 준비는 예수님이 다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미 끝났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거기에 필요한 다른 짐을 얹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가는 짐은, 거기에 가지고 가는 짐은 다 영광스러운 짐입니다. 감사의 짐이고 은혜의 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과 감사로서 아, 어떻게 주님의 자녀답게 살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힘입어서 완전한 자유를 얻은 사람인데 그 자유를 가지고 어떻게 살았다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이야기를 할까? 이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남아있는 시간들을 우리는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들은 고되고 두려움과 걱정이 있지만 모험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많은 모험의 이야기들을 보면 결말이 재밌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것처럼 우리의 삶은 그런 모험입니다. 끝은 영광스러운 삶이 결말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우리가 그 모험을 어떻게 해나갈지, 어떻게 꾸려갈지는 주인공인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죠. 얼마나 더 아름답게 주님의 영광을 쫓아서 멋지게 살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결정하는 선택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서 우리 삶을 단단하게 붙잡을 때 우리가 고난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영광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인도자가 되어서 안내자가 되어서 그 영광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진리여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에는 위로가 있습니다. 다시 일어나게 할 힘이 있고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의 끝이 허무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수고가 주 앞에 헛된 시간들이 아님을 깨닫게 해줍니다. 어떤 때는 그런 생각이 들죠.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수고가 실패만 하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시도만 계속하고 그 결과는 다 좋지 않은 것만 같고 그런 삶을 사는 그런 부끄러운 신앙을 사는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지점들이 간혹 간혹 종종 어떤 때는 또 자주 이렇게 있죠. 어떤 때는 그게 계속 쌓이고 쌓여가지고 몰려들어서 아, 내가 신자로서 살아가는 모습이 왜 이렇게 부끄럽고 괴롭기만 한가 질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위로합니다. 그런 고난, 그런 어려움, 그것들을 주님께서 모두 다 아시며 그 과정까지 사용하셔서 주님이 우리를 빚어가시고 주의 영광을 향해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가고 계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신자의 인생은 물어물어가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 사람들에게 질문을 받을 때 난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너가 어디에 있는지, 네가 믿고 있는 신앙이 왜 그런지, 네가 믿는 사람인데 왜 그런 상황 속에 처해야 되는지 질문을 받으면 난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물어 물어 가는 거죠. 하나님, 지금 제가 어디 있죠? 주님, 이제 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주께 끊임없이 물으면서 가는 것이 바로 신자의 인생입니다. 그 인생의 모습을 미리 경험하고 보여준 사람이 바로 다윗이죠. 다윗이 계속해서 묻습니다. 주님 어디로 가죠? 아, 유다로 갈까요? 주님 어디에서 자리를 잡으면 될까요? 헤브론으로 갈까요? 네, 거기에 있겠습니다. 이렇게 물어가는 인생입니다. 그 인생이 진짜로 복된 인생이고 그 인생이 답이 있는 인생이며 그것이 신자의 영광스러운 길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는 답이 없는 사람 같죠. 질문만 있는 사람 같죠. 근데 다윗의 결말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죠. 우리가 답을 가진 사람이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빌립보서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고난받는다면 그게 믿음의 증거라고 이야기하죠. 열심으로 선을 행할 때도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착하게 산다고 주님의 백성답게 산다고 할 때 잘 일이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전서는 고난이 찾아오는 신자의 현실이 오히려 복 있는 자의 증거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증거할지, 내 인생을 어떻게 주님의 말씀으로 풀어내야 될지 준비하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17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신자의 삶은 분명히 말장난 같은데 답을 가지고 있는 인생인데 물어가는 인생입니다. 물어물어가는 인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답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가는지 내일 한 발을 어디다 내디뎌야 될지 물어물어 가는 인생입니다. 그 질문을 우리는 어디다 던집니까? 주님의 말씀에 그 질문을 던집니다. 다윗의 때와 달리 더 풍성한 주님의 말씀에 우리 삶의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거기서 답을 찾아서 가는 인생이 신자의 삶입니다. 그 길이 주님이 우리에게 걷게 하신 복된 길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우리 인생의 질문을 던지며 물어물어 가는, 물어물어 가는 복된 삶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끊임없이 물으며 갑니다. 주님, 내일은 어떻게 살죠? 지금 이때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 이런 감정에 밀려들 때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지금 주님, 지금 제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주님, 어떻게 사는 것이 신자다운 것일까요? 주님, 어떤 말이, 어떤 생각이, 어떤 삶의 방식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일까요? 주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계속해서 물어갑니다. 주님, 우리가 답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 인생의 질문 가운데 답을 발견하고 그리고 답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